하얗게 좀 덮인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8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80도 이상의 뜨거운 물. 이런 식으로 해서 20분 정도 이제 놔두게 되면 되고, 그리고 중성세제로 빡빡 이제 닦아내면 되니까 그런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은 식초와 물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물 9대 식초 1 이렇게 한번 섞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9대 네, 식초 1 맞췄습니다. 물 9대 식초 1 부어놓고 보글보글보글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성세제로 또 빡빡 닦으면 되겠습니다. 식초와 물을 합친 것도 팔팔 끓고 있고, 그리고 앞서도 연마제 제거제를 구입해가지고 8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을 부어놔서 20분 이상 이제 흘렀거든요. 가져가서 먼저 빡빡 닦고 나서 중성세제로 깨끗하게 한번 더 마무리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빡빡 한번 닦아볼게요. 버리고 중성세제를 해서 충분하게 묻어준 다음에 끝. 뭔가 깨끗해진 것 같잖아요. 이거는 연마제 제거제로 세척을 했고, 요건 식초랑 물이랑 섞어서 세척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건 뭐냐면, 여기 있는 키친타올에다가 식용유를 묻혀서 한번 닦아볼게요. 연마제가 제거가 안 되면 뭐가 묻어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먼저 연마제 제거제를 사용하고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과연 나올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오? 아무것도 안 나왔어. 오, 깨끗하게 잘 닦였네.